왜 절 미끼로. 저 지금 어떻게든 들어가고 있긴 하거든요.
자기장 와요.
어, 들어왔다, 들어왔다.
들어왔어요? 어.
네, 들어와줬어.
아직 안 죽었어요.
아직 안 죽었어. 오. 님 거기 먹고 있어요.
잠시만.
우리 글로 갈 테니까.
제발. <laughs>
뭐 누가 쓴 거야?
오, 나 쏜다.
제가 쏴봤어요, 그쪽으로.
아, 미친, 씨.
<laughs>
<laughs> 아, 개박이야. 아, 무서워. 무서워라. 아니, 왜. 어, 나 쏜다, 누가. 아니, 왜 저를.
어디 갔어?
저희 자기장 가까워요?
저 제발 살려주세요. <laughs>
아, 산이구나.
아파트 가서 박을까요, 아파트?
혹시, 혹시 보급에서 뭐 나왔어요, 근데?
여기 아파트
보급에서 뭐 나왔었어요?
엠이사, 엠 엠이사, 엠이사.
아니면 산 먹을까요?
에?
엠이사.
아파트가 좋아 보이는데.
어, 그거 스나 저 주시면 안 돼요?
알았어요, 알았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어, 야, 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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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택시!
<laughs> 대기. 뭐지 이거? 나 왜, 왜 방송 쓰레기 족같이 안 나오지?
노란 핑 쪽 갈게요, 저는.
아, 진짜 개어이없네. 아, 저 태워주셔야죠.
오, 또 온다. <laughs>
<laughs> 오, 아니, 태워주세요.
누구 있을 것 같은데? 아닌가?
있겠죠, 뭐.
에미사는요?
자, 자, 자.
일 층만 잘 막아주시면 돼요.
예, 예, 여기, 여기.
에미사. 어, 총알은요?
총소리 학교 쪽에서는 아니에요, 학교 쪽.
칠삼 필요해요?
네, 필요해요. 그리고 그거
옥상은 아예 안 갈게요. 가면은 어차피 타겟이니까.
네. 네.
문 닫아버려야지. 어, 나도 쌍 껴줘.
에스알 그거 파츠 없죠?
네, 아무것도 없어요.
어, 어떡하지? 나 줬다는데?
아니, 일단 다섯 발이라도 되니까. 나 진짜, 나 엄청 중요한 거 준 거예요.
네네, 알아요. 감사합니다.
학교 안에 있네, 학교 안에.
지금 학교 쪼고 있는데 안 보이긴 하거든요.
여기 스카 있다.
우리 일 층 안 보시는구나.
아, 앵글하고 개머리판 안 나오네.
자기장이 우리 쪽 걸릴 확률이 더 높다.
저 뒤쪽에서도 싸우고 있어요.
산.
나 배율 없어서 못 재거든요?
아,
어, 바로 앞에 보급이다. 어,
배율 없으신 분 일 층 봐주시면 안 될까요?
어, 뭐야, 뭐야. 나 왜 그래?
오케이, 오케이.
어, 보급이다, 근데. <laughs>
구상 없으신 분 드릴까요?
그 뒷문, 뒷문 봐주세요, 뒷문.
어, 네, 저 없어요.
방 한, 한 번씩 들어가서.
저 보급 먹는 중이에요.
갈게요.
아, 뭐야, 보급으로 갔어?
여기 구상이 여섯, 여섯 개라.
어, 애답이다.
님 갖고 오세요.
님,
에에.
일로 오세요. 빨리 에미사 내 거 내놔 빨리.
아, 여기, 여기, 이거 못 들고 갔는데, 에미사를?
거기 누가 안 싸요?
예, 안 싸요.
네, 나 갈게요.
오셔도 될 것 같아요.
내 거 에미사 팔 배율 껴서 다시 줘요 빨리.
팔 배율 거기 하나 더 있어요. 아, 매그넘 개꿀? 애답 개꿀? 아, 애답 개오랜만에 먹네, 나.
나이스. 우리 스나가 둘이다.
저희 차 필요 없어요? 없는 건가?
나이스.
아, 우리 지금 자기장 안에 들어가죠. 저희 아파트.
옆집으로 가자. 옆집으로 가, 옆집으로.
네, 옮기죠, 옮기죠.
아, 나 왜 나온 거니? 왜 들어온 거니, 너 그러면.
이제 여기서 학교에서 나온 애들 잡으면 돼요.
오, 개머리판 보급품에 있다. 어, 쏜다.
예, 보급품에 개머리판도 있던데.
아, 오지게 쏘네 진짜. 아까 주상 없다는 분 누구였지? 삼 번님인가?
저 이 번이요, 이 번.
아, 나 왜 렉 걸리지?
앵글 체험 말 좀 해주세요.
네.
이 번님 저한테.
어, 저 보인다.
어느 분이세요?
저 사 번이요.
사 번님 어디 계시지?
저 밑인데 올라갈게요. 누가 여기 보정기 버리고 갔네.
감사합니다. 오, 두 개.
학교 담벼락에 하나 있고요.
학교 담벼락이요?
어, 뭐야?
어, 뭐야?
아니다.
어?
핵인가? 아닌가?
님 어디 계세요?
뚜껑 깨졌어요?
아니요, 뚜껑 안 깨졌는데 뚜껑으로 뒤졌어요. 스카로 두 발.
연막, 연막.
뭐지, 씨발, 이건?
탕, 탕 끝났는데 그냥?
그니까요.
그러니까 소, 소, 소음기?
핵인가?
네, 탕탕.
그것도 두 발 다 헤드야.
가만히 있으셨어요?
잘,
설마? 아닌가?
아니, 가만히, 가만히 있긴 했는데,
잘 쏘는 애기들.
아.
가만히 두 발을 연사로 스카를 맞출 수 있긴 하나? 이렇게? 스카를 이렇게 맞긴 해요? 난, 난 이렇게 맞아본 적이 없네.
학교에도 저 안 뛰어요?
예, 학교 안 보여요.
뛰었어요. 이미 뛰었다 말했잖아요.
뛰었어요?
하나 잡았어요. 둘 뛰고.
아, 살리고 있느라 못 봤어.
아, 앵글 찾았다. 아, 이제 진짜 황금 고블린이다.
아, 우리 너무 황금인데, 이거.
아, 우리 가야 돼. 등선.
우와. 와, 이거 자기장 왜 이렇게 세?
와, 난 아직도 홀로그램 없어서 이배를 끼고 있는데. 어떡하실?
우리 사. 저기 두 명.
저기가 어딘데요?
학교에서 언덕으로 올라갔으니까요. 에스더블유 방향이겠죠?
오케이. 에스더블유 방향에서 백구십오라고.
그러면은 그냥 원 안으로 들어가시죠. 여섯 명밖에 확인이 안 되네.
일단 백구십오. 어딘, 저기 이 방향 쪽에서 쌌거든요.
근데 세 명 남았는데?
아까.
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여섯 명밖에 확인 안 된다고요. 한 명 어딘지 모르겠어요.
어, 뭐야.
어, 뭐야.
어, 뭐야?
지나가는데 맞았어요, 카고팔로.
뚜껑 깨졌어요?
네네.
어, 핵 맞는 것 같아.
아, 핵이네.
저 뛰는데 갑자기 맞고 뒤졌어요.
아, 저기 있다.
길리였는데.
어디?
저기 백, 백, 이백십오? 킬.
나이스.
와우.
저 새끼 핵이었던 것 같은데.
와, 미쳤네. 아,
나이스. 핵잡은.
아, 그냥 막 쐈는데 뒤졌어? <laughs>
진짜 어이없네.
어, 있다. 에스더블유 방향 애들 와요. 두 명.
에스더블유.
네.
아, 확인.
아, 뚜껑이 없어서 나 진짜 뒤질 것 같아.
뭐 뒤에랑 바위 뒤.
두 명이라 했죠.
네.
두 명.
그럼 이거 쟤네가 마지막이야.
네.
뛴다. 바위 뒤 둘 간 것 같아요.
이거 뛰어야 되는데?
기절.
킬.
킬!
나이스.
야우, 사 킬! <laughs>